이번에 5월 11일까지 만약 단일화가 안 되면 나는 그때는 등록을 안 하겠다 이러셨거든요. 그러니까 저는 상당히 좀 놀라기도 하고 이러는데, 그럼 원래 출마를 하시는 것으로 생각했는데 단일화가 안 되면 출마를 안 하시겠다 이렇게 말씀하셨잖아요. 그러니까 예,
그거는 뭐 저는 너무나 당연하다고 생각합니다.
당연합니까?
지금까지 지금 문제는 국가가 진짜 누란의 위기입니다.
네.
아까 국제적인 통상 문제, 국제질서 문제, 산업의 경쟁력의 문제, 국내적으로는 민생의 문제, 경제의 문제, 또 우리가 해나가야 되는 4강 국방의 문제, 외교의 문제, 이런 것들이 기본적으로 국내적으로 우리가 칼갈이 찢겨 있고 분열돼 있고 갈등 때문에 이것이 원활하게 우리가 그 문제들에 대해서 대응을 할 수가 없는 거거든요. 심지어 지금 자동차, 철강, 알루미늄 같은 데 25% 품목 관세가 매겨져 가지고 사실상 수출을 하기가 정말 힘든 이런 상황인데 우리 민주당은 뭐라고 하고 있습니까? 그 협상 하지 마세요. 우리가 들어가서 할 테니까. 이런 도대체 뭐 말도 안 되는 얘기를 하고 그분들은 정말 어떤 사람이 얘기하듯이 돈을 벌어본 적이 없는 분인 것 같습니다.
말도 안 되죠.
그리고 국민을 위해서 정말 어떻게 봉사해야 되는지를 저는 정말 생각을 하고 계시지. 지금 우리가 그렇게 뭐 협상을 뒤로 미루고 하는 여유가 있습니까? 없죠. 그런 상황인데 그러면 그런 분들하고 우리가 정말 해서 이겨야 지금 그런 문제들, 한미 간의 동맹, 한미일 간의 안보 협력, 그리고 중국과의 좋은 그러한 관계의 유지, 또 러시아와 미국이 이제는 가까워지고 있기 때문에 러시아와도 어느 때가 되면 우리가 좀 더 새로운 전략을 해야 되고, 또 러시아하고 북한이 합쳐가지고 지금